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상급 던전 가는 날이죠. 월요일. 일단은 중천방어전부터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 마리가! 이걸 탈출해? 아이고, 먹어졌다. 잠깐만. 쿨타임 남았어? 저기요? 안돼, 94% 됐어. 얘 왜 안 죽냐? 왜 이렇게 단단해? 아, 얘 너무 단단해요, 진짜. 진짜 저놈의 마이스터. 어우,
물건 쏟아지지 않게 조심해.
그지 같아. <laughs> 상던 갑시다.
지키고 허설. 아니, 차? 루턴 최대한 요청할 테니 우리 주변 공사를 부탁할게.
결국 이곳까지 오신 건가요? 감시자들이 반드시 있니? 그들이 가진 미스트를 회수해 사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신수의 포효를 피하려면 동굴을 잘 이용해야겠어. 세인트온을 공격했어? 그리고 타락? 모두 조심!
그대들의 죄를
다양한 방식의 부유등을 사용하는 감시자군요.
정말 박하색의 소원이.
푸른색 부유등에 접근하여 공격 시 저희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백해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딴지기 충전이요. 그대와 함께 하시리. 순순히 잡혀주시지 않으실 거예요. 벌써 빅토리아!
부탁. 별일 없었지?
왜 불안한 소란을 피워줘?
넌 자들의 큰 어둠이만 따라가고.
전능하신 레무리아스, 저희의 창가를
끝.
번개를 머금은 안개들을 그대로 처리해서 힘든 전투가 되겠.
들으소서.
엄청 빨리 깬 것 같은데. 이게 맞는 것 같네요. 처음에 코빅 쓰고 두 번째 네임드에서 저거 그 무큐기 쓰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라르고에서 저거 쓰고, 저거 뭐야 이각 쓰고, 네 번째에서 무큐기로 때리고, 그 다섯 번째에서 코빅 쓰고. 이게 맞는 것 같네.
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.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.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.
설마 태초가 나오나요? 호루스가 나오나요? 아니 또요? 2연속 개? 하지만 나오지 않았다. 태초는 보이지 않았다. <clears throat> 안 보이는 게 오히려 좋을지도.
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.
자, 일단은
빌리토리아 예시오.
이제 2024년 12월도 얼마 안 남았네요. 중천까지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무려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. 네, 오늘이 31일이고요. 다음 주 목요일에 중천 업데이트가 되죠. 아, 벌써 그렇게 됐구나. 오랜만에 새 시즌이네요. 그러니까 장비를 갈아엎는 새 시즌. 커스텀이 좀 많이 길긴 했어요. 커스텀이 바칼, 그 다음에 안개신 요렇게 두 개의 레이드를 했었어요. 거의 보면은 아, 아닌가? 아, 아니구나. 노크가 90, 82, 90. 그 다음에 이시스가 90에, 아니 핀드워가 90, 그 다음에 이시스가 90에서 95, 95, 시로코가 95, 오즈마가 100 이렇게였었지? 지금 좀 이른 아침이라 목이 좀 잠긴 상태예요. 네, 그래서 평소보다 <clears throat> 날씨도 많이 추워졌고 지금 그래가지고 목이 좀 많이 잠겨 있네요. 자, 다음이 마지막 판이네요. 확실히 이게 상던이 빨리 끝나니까 플레이 타임도 엄청 빨라진다. 확실히. 중천으로 2분을 했는데도 중천 방어도 중천 방어 전 그래도 이 정도네. 자, 보자. 목걸이 갈아버려. 갈 수 있는 거. 그렇게 하고 이것도 완료됐고, 내일도 상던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도 상던을 가고, 그 다음에 목요일날에, 아니 수요일날에 저거를 가죠. 이제 깨숙 가고.
궁금한 게 있으신가요?
잠깐만 보자.
딱히 없지 지금. 아, 요거 이게 100개. 근데 이게 계속 쌓일 거란 말이죠. 옅은 미스트가. 상단 갈 때 1000개씩 쓰는데 이면 경계 2000개랑. 근데 어차피 기록실이랑 저기 저 뭐야 서고를 계속 가니까 쌓일 수밖에 없기는 해. 일단은 흐릿한 기억의 조각 이거는 뭐 이제 끝났고 안 갈 거고 안 갈 거고 이거는 갈 거예요. 피로도가 안 되기 때문에. 요것도 가고 그렇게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메테오리아 <clears throat> 아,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구나. 메테오리아가 보자. 업글 하면은 이제 끝. 이제 기억 활성화 요걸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. 근데 아마 중천을 넘어가면서 무기를 중천 무기로 바꿀 거예요 아마. 저거 되기 전에. 그 정도일 거야. 물론 아마 레전드 등급이 되어야 지금 거보다 좀 더 높을 거예요. 유니크 등급은 안 될걸 아마. 그러니까 태초를 만들고 업그레이드까지 하면은 그 태초랑 에픽 중간이라던데. 자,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